오늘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고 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개장 초반에는 모두 하락권에서 등락하는 부진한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유로존의 지난해 4분기 GDP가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다는 데 따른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있었지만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또 감소를 하면서 고용시장이 안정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워런 버핏이 식품업체인 하인즈를 인수하겠다는 대형 M&A 뉴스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다우존스 지수는 약보합권으로 다시 돌아서면서 오늘 거래 마감했는데요. 마감 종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0.07%가 밀려났습니다. 13,973포인트를 기록했고요. 일간 차트의 등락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중 하락권에서 등락하다가 장 마지막에 강보합권으로의 시도가 나왔다는 점 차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지만 마지막에 다시 한번 약보합권으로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업종별 흐름은 어땠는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락이 우세한 흐름이었는데요. 그런 흐름들 속에서도 금융주는 0.6%가 올라갔습니다. 경기민감주 0.5%로 밀려나는 모습이었고 기초소재 섹터 역시 0.3%가 하락했습니다. 이 밖에 나머지 업종들 흐름 살펴보면 통신주가 0.4%로 부진하게 밀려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상승 상위권 종목입니다. 알코아가 오늘장 가장 크게 오르면서 2.6%의 상승, 이어서 JP모간 체이스와 트래블러스의 순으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카콜라는 1% 넘게 밀리면서 오늘 가장 부진한 모습이 기록됐고 어제 실적 발표한 시스코시스템즈가 0.8% 조정 나왔습니다. 월마트가 이어서 마찬가지로 0.8% 조정받았는데요. 특징 종목의 흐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지 앵커입니다.
네, 오늘 다우지수의 하락 압력을 넣은 대표적인 종목으로 시스코시스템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장 마감 후 실적을 이 기업이 발표했습니다. 순이익이 개선됐음에도 불구하고 정규장 거래에서 하락으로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요. 정치적 불확실성 등을 이유로 해서 올해 매출액 전망치를 시장 예상 상단보다 낮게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장중 내내 하락권에서만 움직임 나왔고요. 1% 미만의 하락률을 기록하면서 거래 마쳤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네, 나스닥 지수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강보합권에서 거래가 마감됐고요. 0.06% 오른 3,198포인트 거래됐습니다. 차트의 움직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장 초반보다 마지막으로 가면서 탄력을 키워나갔다는 점 알 수가 있습니다. 오후 1시 구간에 상승 전환한 이후의 움직임이 이어지는 모습 기록됐고 장중한때는 3,202포인트까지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S&P 500 역시 오늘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종가를 함께 확인해 보겠는데요. S&P 500 지수는 0.07%가 올라가면서 1,521포인트의 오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아래 차트의 등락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개장 초중반에는 하락권을 중심으로 부진하게 등락하다가 오후 1시 정도에 상승 전환한 이후에 S&P 500이 고점 높여간 구간에서 거래 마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4분기 부진했던 유로존의 GDP의 발목이 잡히면서 일제히 하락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 까크 지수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까크 지수가 0.7% 조정받으면서 3,669포인트 기록했고요. 차트 등락 살펴보겠습니다. 개장 초반에도 역시 부진한 흐름이었던 것은 마찬가지지만 급격하게 낙폭을 키워간 구간에서 오늘 부진하게 등락했고요. 장중 한때는 3,657포인트까지 내려앉기도 했습니다. 종목들의 움직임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진한 장 속에서도 오늘 실적 개선에 힘입어서 선방했던 종목들이 눈에 띕니다. 우선 르노사 같은 경우는 7%대 급등 흐름 기록했다는 점이 좀 특징적으로 포착되고요. 프랑스 전력청이 4.9% 그리고 아래쪽으로 BNP 파리바가 1.9%대로 상승을 하면서 실적 개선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었는데요. 르노사의 흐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김민지 앵커가 특징주 정리해드립니다.
네, 특징주로는 BNP 파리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증시에 상장된 3대 은행주 가운데 유일하게 BNP 파리바만이 상승으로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실적 자체는 부진했습니다. 시장을 실망시켰지만 이렇게 실적이 부진했기 때문에 20억 유로의 비용 절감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여기에 시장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고요. 이에 따라 주가 화답했습니다. 2%에 가까운 상승률 기록하면서 거래 마감됐습니다. 나머지 유럽 증시 흐름도 확인해 주시죠.
네, 계속해서 독일의 닥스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닥스 지수는 1%가 넘게 밀려났습니다. 1.0%의 조정으로 7,631포인트 기록했고요. 차트의 등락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전장 초반에 하락으로 반전한 이후에 계속해서 부진하게 등락을 하면서 거래가 마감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장중 저점 라인에서 거래가 마감됐고요. 전 업종이 하락하는 부진한 모습 기록됐습니다. 특히 1%대로 하락한 업종 살펴보면 경기 민감주입니다. 1.1%의 조정을 받았고 기초 소재가 0.8%대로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유틸리티와 통신주 역시 1%대 낙폭을 기록하는 부진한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주요 상승 상위권과 하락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했지만 바이어스도프가 0.6% 상승했고요. 루프트한자가 0.3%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인피니온 테크놀로지는 2%가 넘는 낙폭 기록했고 오늘도 자동차주가 밀려나면서 폭스바겐과 다임러가 나란히 1.7%씩 밀려나는 모습 기록됐습니다. 영국의 푸치백 지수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락권에서 거래가 마감됐고요. 0.5% 조정이 나왔습니다. 종가를 확인해보면 6,327포인트 기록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차트의 등락을 살펴봤을 때 장중 저점이었던 6,302포인트보다는 낙폭을 줄여가긴 했지만 6,327포인트에서 최종적으로 0.5%가 밀려나는 부진한 흐름이었습니다.
업종별 등락 흐름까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부진한 흐름이 기록됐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종목들의 움직임으로 좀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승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을 살펴봤을 때는 BHP, 빌리톤이 약세장 속에서도 선전을 하면서 1.4%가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소매기업인 넥스트가 1.2%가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금융주 부진했습니다. 로이즈뱅킹그룹이 0.7% 조정 나왔고 바클레이즈는 어제 0.4% 하락에 이어서 오늘은 2%대 큰 낙폭 기록하면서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보다폰 그룹 역시 어제 1%대로 하락했었는데 오늘은 2.3%로 더욱 크게 밀려나는 모습 특징적입니다. 자, 이렇게 유럽 증시가 일제히 하락을 하면서 오늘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상품 시장의 마감 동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달러 인덱스입니다. 0.4% 상승한 80달러 55센트 기록했고요. 미국채 10년물 오늘도 2.0%를 기록했습니다. 유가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WTI가 0.3% 오른 97달러 31센트, 브렌트유는 소폭의 상승으로 117달러 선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금값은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0.6%가 추가적으로 밀려나면서 1635달러 50센트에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글로벌 장마감 동향이었습니다.